자위소하사대 진미의요. 자, 위만 있고 위소하고 뒤에 뭐 왈 같은 게 없다. 그래서 자, 이거 위요소는 위가 뭘 뭐에 관해 가지고 말씀하신 게 아니고 뭐를 갖다 뭐에 관해 가지고 평한 것이다. 예, 공자께서 소를 평하였는데 진미의다, 극진히 아름답다. 또 진선야라, 극진히 선하다, 이렇게 이야기하시고, 또 위무, 무를 평하되 진미의요 극진히 아름답다. 미진선야라, 그러나 극진히 선한 것은 아직 아니다. 자, 소는, 자, 소는 위의 소는 순악이다. 순임금의 음악이다. 무는 무왕의 음악이다. 미자는, 미라는 것은 성룡지성이다. 그 음악의 소리와, 음악하면은 또 춤이 들어가니까 그 음악의 소리와 춤추는 그 모습이 아주 성대한 것이고, 선자라는 것은, 선이라는 것은 미지실야라, 그 아름다움의 실체이다. 자, 순은, 순임금은 소요 치치하고 소있다. 요임금을 이어서 치 이루다. 치 치세, 아주 태평성세, 치세를 이루었다. 무왕은 벌주구민하니 주왕을 쳐서 정벌하여서 백성들을 구하였다. 은나라의 주왕이 아주 폭정을 하여서 국민들이, 백성들이 도탄에 빠지니까 그 은나라의 주왕을 정벌하여서 백성들을 구하였다. 그러니까 백성들을 위해서 한 그 공은 기공일야라, 그 공은 똑같은 것이다.
고로 기악계진미라 그 음악은 모두 극진히 아름답다. 연이나 순지덕은 순임금의 덕은 성지야요. 성을, 성을 가지고서 행했다. 그래서 본성대로 행한 것이다. 본성에 따라서 행한, 행한 것이고, 그래서 우, 이 업손이 유천하하고 업하면서 겸손, 업, 겸손하게 업하면서 사양함으로써 천하를 소유하였고, 무왕지덕은 반지하여 그 본성을 반 되돌리라 회복하다. 본성을 회복한 것이고, 그래서 이 정주의 덕천하라 정벌하여 또 주벌함으로써 천하를 얻은 것이다. 그래서 순임금은 선양, 선양을 받아가지고 천하를 갖다가 그 가졌으니까 소, 유했고, 그 무왕은 정벌을 해가지고 천하를 갖다가 얻었다, 획득했다. 고로 기실이 그 실체가 실상이 유 부동자하니라 같지 않은 것이 있다. 정자왈 성탕방거래 성탕 탕 탕왕한테 성자를 잘 붙여주는데, 이 국민을 갖다 도탄에 빠져가지고 그 정벌을 해가지고 성공시켰다, 완성시켰다 해가지고 성탕, 성탕 탕왕은 걸왕을 내칠 때에 유, 요거는 어기사고 유 있었다 참덕 부끄러워 부끄러워하는 덕이 있었다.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무왕 영년이라 무왕도 또한 그러하였다. 다 같이 정벌을 해가지고 신하가 돼가지고 천자를 갖다가 쳐서 그 나라를 세웠기 때문에 그러, 그러하였다. 고로 그러므로 미진선이라 극진히 선한 것은 아니다.
요순 탕무 기규일야니 요임금이나 순임금이나 탕왕이나 무왕이나 그 헤아리는 것, 규 헤아릴 규, 헤아리는 백성들을 헤아리는 마음은 다 같은 것이다. 정벌은 정벌한 것은 비기소욕이요. 그가 하고자 한 바가 아니다. 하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니고 소우지식 만난 바의 때, 때를 만난 것, 만난 바의 그 때가 연이 그러하였을 뿐이다. 자, 경을 다시 보면 자위소하사대 공자께서 순임금의 음악을 평하시되 진미의요 극진이 아름답고 또 진선야라 하시고 극진이 선하다고 하셨고, 위무하사대 무왕의 음악을 평하되 진미의요 극진이 아름답다. 미진선야라. 그러나 극진이 선한 것은 아니다라고 하셨다. 이십육 장 자활 거상불간하며 위례불경하며 임상불애면 오하이 간지제리요. 윗자리에 있으면서 간대하지 못하고 예를 행하면서 불, 공경스럽지 못하고 상에 임하여서 슬퍼하지 않으면은 나는 무엇으로서 그를 관찰 살펴볼 것인가? 자, 그 상의 윗자리에 있을 때에는 주어 애인이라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주로 한다. 그러므로 이간위본이요 이에위비 그 간대함을 근본으로 삼고 위례엔 예를 행할 때에는 이경위본이요 경을 근본으로 삼고 임상엔 상에 임하였을 땐 이애위본이니 그 슬픔을 근본으로 삼, 삼으니 기무기본이면 이미 그 근본이 없다면 즉 이 하자 무엇을 가지고서 무엇을 간기소행지 덕실제아 그 행하는 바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리 근본이 없어진 그들이 행하는 바의 덕실, 덕실 잘하는 것, 못하는 것, 잘잘못을 살펴보겠는가? 또 무엇을 가지고 그 사람이 하는 잘잘못을 살펴보겠는가? 살펴볼 필요도 없다.